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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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반가워요.
네, 네,
반가워요.
네, 오늘은 김포 풍무동에서 한양부동산 멘토를 하시는 신영희 사장님과 지금 목동에서 어, 부동산 멘토를 하고 있는 우리 후배 주선영, 어, 우리 후배가 오늘 놀러 왔어요.
반갑습니다.
제가 내일부터는 좀 바빠서 시간 내기 어려워서 오늘 아주 월요일 날 딱 맞춰서 오셨네요. 오늘은 잔치국수를 제가 준비했는데 우리 후배님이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초밥을 또 준비해 가지고 왔어요.
음, 맛있어. 음, 음, 음.
맛있어. 그냥 안 봐도 마, 맛있어 이거. 음, 좋다.
잔치국수가 바로 삶아서 하니까 탱글탱글하다.
어우, 이, 이 샐러드도 맛있어.
음.
샐러드 어떻게 만드는지 좀 배워갖고 갈래.
이거는 단호박 껍질 벗기 힘들잖아요. 통째로 전자레인지 한 삼 분을 돌려.
네.
전자레인지로?
음. 그래갖고 필러로 까.
어,
아, 진짜?
네 토막 내가지고 필러로 까가지고
음,
네.
나머지 좀 저기 한 부분을 칼로 해가지고 이제 속 도려내고 찜기에다 쪄도 되고
음, 음.
네.
전자레인지 돌려도 돼. 내가 볼 때는 전자레인지 돌리는 게 습기가 없어서 습도가 없어지니까 전자레인지 돌리는 게 더 맛있을 것 같아.
어,
난 이제 전자레인지보다는 찐 거야.
근데 지금 이거는 찐 거예요?
그래서 고구마 두 개를 넣고 쪘어요.
고구마도 넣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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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구마도.
음. 이거는 그냥, 그냥 이렇게 떠서 잡숴야 되겠네, 뭐. 그 사과하고 그다음에 견과류 좀 넣고.
견과류가 많이 식더라고요.
음. 이런 건 이제 두고 먹으면 이제 견과류가 들어가서 좀 그렇지. 그래서 단감 두 개 넣었어.
아, 단감도 들어갔어요?
음.
어, 그럼 단감 들어간 거 별로 모르겠어.
단감을 어디 고흥에서 누가 가져왔다고?
음. 이 부침개는 도토, 도토리 가루?
음, 도토리 묵가루를
도토리 묵가리? 어, 어, 어.
음, 이거 드셔봐.
어, 먹어야 돼.
이게 맛있어, 이게.
먹어.
그래요?
도토리 묵가루를 밀가루처럼
방송 너무 할 거야.
음.
김치, 묵은 김치에다가 도토리 묵가루하고 튀김가루를 조금 넣었어.
네.
도토리 묵가루만 하면 더 맛있어, 솔직히.
아,
근데 이제 비싸니까 저걸 좀 넣었어. 저기
도토리 묵가루면 너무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 너무 물르지 않을까?
까맣고 아주. 음. 이거 식으면 쫄깃쫄깃해.
무, 무슨 같이 끓여.
아, 묵으니까.
음.
지금 이 모양은 이렇게 안 이쁘지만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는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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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저께는 모양도 이뻤는데 하루 냉장고에, 하루에 냉장고에 있다 보니 물이 내렸다 그래.
오늘 좀 쇠파네. 아, 그래서.
그럼 이제 물을 버-, 따라 버리고 가루를 좀 더 넣으면은 똑같이 되는데 지금 바빠가지고 그냥 했더니 약간 질척하네.
응, 응, 응.
다음에는 내가 요거를 정말 정식, 정식으로 전을 부쳐줄게.
아니, 맛있어, 진짜.
음, 지금 너무 맛있어요.
묵은 김치하고 오징어 하고. 맛있지?
음식도 맛있어.
나가서 먹는 거는 유도 아니야.
그래도 혼날까봐 그렇지.
아유, 당연하죠. 근데 사장님 괜히 힘들게 하니까 우리는.
음.
음.
난 또 이런 생각도 전혀 못했어, 지금. 아유.
이게 깜짝 파티라는 거야.
그러네. 깜짝 파티네.
여기 초밥 금방 싸주시네.
금방 싸는데, 이거?
나는 기다렸다 오는 줄 알았더니.
기다린 거야.
기다렸어? 음.
근데 초밥 꽤 사람들이 들어오던데, 그것도?
그거 어디 갔죠?
효자.
응?
응.
와사비?
와사비 요거 조금 넣어야지.
어, 여기.
그래, 요, 요걸 넣어야 돼.
아, 여기다 이걸 넣는다고?
연어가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그럼 요새 좀 어때?
금액 많이 떨어졌죠? 하고 그러는데 뉴스 같은 데 보니까 엄청 떨어졌다고 급매 나온 걸 보여달라는데 실제적으로는 급매 없어요.
응. 응.
물어볼게요.
아직까지.
우리도 우리가 여기서 전화를
어, 그래?
그러니까 팔 사람들은
못 내일 계약을
못 팔지,
금액을
쓰는데 저기
아까워서.
어, 금액을 내리질 않아.
하니까 오늘 이백을 넣어놓고 쓰면서 천팔백을 넣는 건 어떻게 가능하냐 물어볼게요.
그러니까 뉴스하고 뭐 현, 현지 상황하고 좀 다른 거지.
달라? 그 일가구 이주택 뭐 다주택자들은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니까 돈에 쫓길 일이 없어.
맛이 엄청 좋은데 거기에 비하면 좀 모양이 너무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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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까운 거야 지금.
모양이 <laughs> 찌그러졌어. 다음엔 예쁘게 붙여줄게. 아니 저 사장님 혼자 돈 버나 봐.
어, 네, 소장님.
어, 지금 정색이야 또.
사고가 있어서 나왔는데 내일 계약을 쓴대요.
음,
어, 그래서 지금 계약금이 이백이 들어왔는데
저기 그래도 괜찮나 보다.
음 여지까지 괜찮으셨대.
자기네가 이백을 넣기는 좀 약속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자기네는 오백을 넣어주고 내일 계약금이 들어오면은 나머지 천오백을
여지까지 괜찮았다는 거야. 우리는 여름내 힘들었거든? 니네는 괜찮았어?
나 지금 구월, 시월부터 괜찮아졌어.
넣겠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아주 막 잘 되고 이런 건 아닌데
괜찮겠냐 물어보고 자기네가 오백을 넣겠대요.
응.
구월, 시월 들어서는 이제 완전 체감.
예, 물어보시고 자기가 된다 그러면 오백을 넣겠대요. 지금.
비용 공제일까?
네, 네, 네.
그 정도?
하는 정도.
아니요. 비용만 나와도 감사해, 요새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요새 그래요.
여기는 삼월까지 바빴어. 왜냐면은 길 건너에 그 롯데에 르웨스트 오피스 분양이 있었어요.
예, 예. 아, 그것도 어떻고?
어디? 어디에?
길 건너편에 그 마곡역 그 특별계획구역 내에.
네, 맞아요.
마곡역에서 마곡나루역 사이?
응. 근데 거기 어, 천칠백에서 이천백에 분양을 하니 기존에 분양한 거에 두 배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막 피가 오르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때?
거기는 지금 좀 주춤하고 있지, 지금.
어, 애 초창기에 분양할 때는.
그쵸? 음, 피가 막 오르지는 않, 그때는 이제 피가 오르려고 할 때 이제 이 저기 금융 대란이 또 나는 거야, 지금.
아,
그래서 그거 분양하는 바람에 마곡게 확 따라 올라갔죠.
응. 음, 음, 음.
아, 분양가가
그래서 이제
원래 그래, 원래 그래.
높으니까 같이 옆에 있는
응, 같이 올라가.
어, 그러니까 이 주변 게 매매가 막 활발하게 됐어.
가격대로 올라다 버리는구나. 아, 삼월에?
나도 삼월에 매매를 많이 했거든.
오,
음.
어, 그리고 이제 꼭 사드릴 분, 우리 기존 고객들은 그때가 타임이더라고.
음.
막, 막 물건 급매도 좀 나오고 막 이랬어.
음.
그래갖고 피 삼천에서 오천 사이에,
피라는 거 어떤 거?
분양가에서?
지금 그 아까 얘기한 그 롯데 뭐 그거?
아니, 아니, 아니. 그거는 천칠백에서 이천백 분양 평당가 천칠백에서 이천백 사이에, 그러니까 공원 view가
응,
많이 올랐네.
보이는 데는 이천백,
응.
아니, 두 배 됐네?
이천백만 원. 그리고 이, 그렇죠. 이쪽은 천칠백이니까 완전 두 배예요.
어우야.
여기가 칠백구십 대, 팔백, 구백, 뭐 천만 원,
그렇지. 응. 그리고 비싸야 천 조금 넘을
아니, 나도
어, 어, 천만 원대.
때였는데.
천이었어.
어, 어, 어.
아, 많이 올랐네.
이거 두 배죠. 그러니까 이제 기대 심리로 이제 살 사람들이 아, 발빠르게 움직이고 팔 사람들도 그냥 금융 위기가 올 줄 모르고 다 판 거야, 그때는.
음, 음.
그랬는데 딱 사월부터 이제 금리 오르고 하니까 거래 절벽.
금융
절벽 됐어.
음.
아니, 그러면 그거는 롯데가 한 오피스텔은 몇 평짜리인데요?
다 뭐, 뭐 열 평대, 열 평, 열한 평 이런 것들.
몇 평대요?
아니, 거기가 그 컨벤션 센터 그런 게 아니고 오피스텔이죠요?
아니, 사무실.
근데 롯데 그게 지금 사무실 얘기하는 거죠? 오피스?
음.
오피스요? 오피스텔 아니야?
맨 앞에는 그 신세계, 어, 신세계에서 팔았잖아.
동의, 동의가 앞에. 요, 요 저, 전철역 앞에
응, 응.
음, 태영 컨소시엄에서 팔았는데 거기는 대형 오피스가 들어와.
마곡역.
대형 사무실 임대로 운영하고, 임대.
아, 큰 평수로?
그건 분양 안 하고 임대로 운영하고, 그 지하에는 저기 그 이마트 계열인 트레이더스에서
네.
음,
십 년간 장기 임대 보장 받고 파는 거야. 그 지하에는 대형 쇼핑몰이 들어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들어온다는 얘기네.
어, 그리고 이제 그 위에는 오피스 대형 뭐 오십 평, 백 평 뭐 이런 것들 있죠.
음.
마곡엔 그런 게 굉장히 귀해서 줄 섰어요. 기업들이 들어오려고.
큰 거.
음, 큰 게 없어서.
그래서 주, 저기 한, 한 층은 뭐 전체 주인들 다 해가지고 하나씩 쓰고 이랬는데, 근데 그거 하나 생기는구나.
음, 그런데 이제 거기는 이제 개별적으로 분양을 안 하고 임대.
음. 그 누구, 거기 그 전체 분양받은 그 업체에서 하는 거네?
임대하고, 그렇죠.
그쵸?
음, 그렇게 하고 그 뒤에는 이제 상가하고 오피스, 르웨스트. 그 뒤에 이제 숙박시설, 음, 십억 넘었던 거.
아니, 예.
숙박시설하고 또 이제 저기 그
숙박시설이 뭐야?
그거 호텔, 어, 호텔.
호텔. 근데 그거는 분양 아직 안 했죠?
호텔이 아니야. 분양 다 끝났죠.
다 끝나서 그 롯데 거 그거요?
그, 그거 끝나고 나서 오피스 분양한 거죠.
아, 그렇죠.
호텔이 아니고 뭐라고?
그거 숙박, 아, 레지던스라고 그래.
아니야, 여기 저 농산동에 안 부동산에 가서
레지던스?
음, 음, 음.
아,
밥 먹고 이랬어.
그리고 사장님 물건이 많네, 그래도.
그러니까 물건도 많고 하니까. 음. 제, 지금 중요한 시, 지금 시대는 물건이야.
물건이 많이 나오니까
여기는 지금 물건이 다 집집마다 싸요.
아, 물건이 싸요, 이제?
그러니까 오늘도 하나 싸요?
어떤 게 싸요?
오피스?
오피스 임대.
오피스는 살지.
그거 공실이 많아요?
공실률이 늘어가고 있지.
왜요? 지금 그만둬요?
안 움직이니까.
안 움직인다는 거는 저기 공실이 없지.
아니, 유입이 안 되지. 나는 이사 가고 싶은데 유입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사 가려는 사람들이 꽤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사 가는 사람은 있는데 들어올 사람들이 없는 거야.
들어올 사람이 없으니까 공, 그렇지, 그렇게 되지.
경기가 안 좋으니까. 그래서 만기 돼서 이제 나간다 그러면 주인, 임대인들이 지금 굉장히 고통의 시간이야.
고통스럽지.
어,
관리비 내야 되니까.
음.
굉장히 힘들어지지, 그렇게 되면.
나도 이번에 관리비 부담했잖아, 한 달.
근데다가, 근데다가 대출,
아, 근데 지금 한동안, 한동안 여기 월세가 없다 그랬는데 그게 어, 월세가 없었어.
한 달이 뭐야? 한 달 반. 없었잖아. 공실이 없었지.
어.
음.
아.
그런데 지금 그렇게 또 오히려 지금 만기 되면 나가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근데다가 대출 이자가 또 올라갔잖아, 지금.
여기가 그전엔 너무너무 싸서 막,
응.
응, 막 들어왔잖아요.
막 돌았잖아.
응, 없어.
너무너무 싸서. 근데 지금 싼 게 없잖아.
예.
지금도 오십만 원짜리 찾는 분들이 계셔.
그래도 상황보단 싸다며.
어이가 없네.
없어. 최하가 육십오, 칠십이거든.
음, 음,
몇 평이에요?
열 평 기준.
음.
음, 열 평.
여기 뭐 시설 좋고 뭐 편의시설 잘 돼 있고 하니 그 정도 받아야 돼. 근데 워낙 쌌었지.
아유, 그것도, 그치.
옛날에 진짜 너무 쌌었지.
아니, 여기 킹즈파.
뭐, 오백에 삼십오, 사십.
어, 진짜 그 말이 돼요?
아니,
전화기 어디서 전화?
행주. 행주를 삶아가지고 신, 저기, 냉장고 안에 닦다가
네,
응.
어느 날 행주가 금방 없는 거야.
응. 행주.
그러니까 엄마들이 뭐 핸드폰 들고 있다가 잊어버리고 막 이런다잖아.
<laughs>
이거 한참 된 얘기야. 나도 한 이십 년 전 얘기야 이게.
어, 어.
그때 젊었을 때지. 그래도 사십 대인데. 어, 근데 행주를 삶아, 분명히 삶아서 내가 청, 하려고 했는데 전화 받고 와서 보니까 없는 거야.
냉장고에 딱
냉장고, 냉장고 안에 그 저기 청소할 때 그냥 보통 쓰던 행주로 닦으면 안 돼.
응, 응,
세균 번식 때문에. 반드시 삶아서 깨끗한 상태로 닦지 않으면은
응. 아예 안
어.
안 닦는 게.
닦는 것보다 못하다.
어, 냉장고 안에는 그냥 그 행주 그냥 빨아가지고 닦는 게 아니야.
아. 어.
살균된 상태로 해야 돼. 거기가 최적의 상태이기 때문에.
균의, 균의 요람지야.
그래서 나도 꼭 행주를 삶으면 안 돼.
어, 나 그냥 닦았는데.
행주를 삶으면 난 꼭 첫 번째 닦는 게 그 냉장고 아니거든?
어. 냉장고 안에. 어.
근데 냉장고 닦다가 전화벨이 우리 그때는 <laughs> 핸드폰 말고 집, 집 전화 쓸 때야. 이십 년도 더 됐네. 전화가 오니까 우리 어머니 성격 급하시거든. 야, 전화 받아라면 뛰어가야 돼. 이제 딱딱 그냥 놓고 뛰어간 거야. 근데 그 안에 있다는 생각을 못 한 거야.
깜빡.
뭐 분명히 삶아가지고 내가
어.
행주가 없어.
하려고 귀신이 고글할 노릇이야.
귀신이 고칼로리시지, 그게.
거기다 순간적으로 놓은 거를 기억을 못 하더라고.
어.
그런 일 많아요, 우리.
어머, 그래가지고 나 나중에 멘붕 왔잖아. 냉장고 안에 생, 행주가 들어있어가지고.
그게 또 한참 있다가 보면 나오는 거야.
음.
그럴 때 많아요, 진짜.
지금 그, 그 저기 이거 이거 어디서
응.
어.
찾으셨어?
여기
목에다 두르고 지금 찾은 거야? 어분애기를 삼 년 찾는다 그래.
아니, 저, 아니 진짜 저번에는 급하 갑자기 급했는데 핸드폰을 어, 내 핸드폰 어디 갔나?
어디 있었어?
자꾸 핸드폰 어디 갔다.
정말 그랬어?
내 손에. 아니 그러니까 지금 누가 해서 급하게 가, 내가 늦어갖고 급하게 가야 되는 상황이고 문을 잠가야 되는데 핸드폰을 빨리 들어야지 이제 문을 잠그는데 핸드폰이 없는 거야. 아, 핸드폰 어디 갔어요? <laughs> 손에
근데 그러는 일 많아.
급 이게 사람이 급해지면 그렇더라고.
그런 일. 오늘 참 감사했어.
아, 제가 더 감사했어요.
아유, 너무 좋았어요.
아유, 사장님 고마웠어요.
아, 망년회 또 기다리고 망년회 때 사장님이 좀 애써 애써 주셔.
또, 어, 어. 김, 그때는, 아니, 아니, 뭐, 우리가 여기 중간이니까.
우리 망년회 때 또. 응? 응.
김쌤도 그때는 우리 초청하시자고.
그래요, 김쌤도 하고.
어, 우리 김쌤 때문에 또 오늘 이렇게 우리가 또 만나게 됐으니까.
솔직히 우리가 이렇게 만나는 연을 솔직히 김쌤이 만들어준 거나 다름없지.
그럼.